안녕하세요. 경매 전문가 김진표입니다. 정보의 바닷속에서 사는 현대인들은 길게 설명하면 지루해서 또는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못 보실 것 같아 간단하게 요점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 시간은 약 2분에서 3분 정도입니다. 하남시 망월동 미사역 파라곤 아파트 107동 2904호 44평 경매 물건을 추천합니다. 감정가 16억 8천만 원에 시작하여 30% 다운된 금액 11억 7,600만 원에 성남 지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정남향의 노얄동 노얄층 탁 트인 뷰, 5호선 미사역 도보로 약 5분 거리 초역세권, 넉넉한 주차공간, 세대당 2.19대, 하남 미사 신도시 최고의 랜드마크 파라곤, 올림픽 대로 중부 고속도로 외곽순환도로, 서울 양양 고속도로, 스타필드, 이마트, 농협 하나로, 코스트코, 미사 중앙초등학교, 중학교, 미사 경정공원, 공기 맑고 운동하기 좋은 곳, 모든 인프라가 갖추어진 미사 신도시 랜드마크입니다. 저희는 서울과 경기 전 지역의 아파트뿐이 아니고 다양한 경매 물건을 취급하고 있으며 고객님의 요구에 맞는 물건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경매는 서류상 문제가 없어 보여도 예상치 못한 변수나 숨어있는 위험 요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몰수되는 입찰 보증금이 법원마다 한 해 1,000억 원이 넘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경매는 권리 분석부터 입찰, 입주까지 전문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법원에 정식으로 허가받은 30년 이상 실전 경험을 가진 경매 전문 업체입니다. 수많은 낙찰 성공 사례와 노하우를 통해 고객님의 안전한 내 집 마련과 투자 성공을 돕고 있습니다. 비허가 업체나 무자격 브로커에게 의뢰하면 과도한 수수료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피해 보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무자격 업체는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물건과 유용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